아니야, 민성아, 일로 와. 아빠한테 와. 뒤돌아, 뒤돌아. 뒤돌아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 수영해봐, 수영해봐. 빨리, 아, 손, 아빠 손.
여보요.
아.
빵. 빵.
안녕하세요. 쌍둥이 아빠, 성종 아빠입니다. 자, 민성아 인사해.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하나 그래.
안녕하세요 해. 와우. 여기 가평에 있는 그라운드 휴에 왔습니다. 물 있어, 물. 여기가 아이들 놀기 참 좋다고 그래서 왔어요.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우와, 운동장 봐. 우와, 장난 아닌데? 와, 운동장이 기가 막히네. 우와, 이게 뭐야? 일로 와. 애들 뛰어놀기 진짜 좋네요. 와, 오늘 날씨가 땡볕이 째지다가 오늘은 좀 덜 쬐는 것 같아. 와, 여기 장난 아닌데?
여기 밑에가 그거잖아, 그지?
아, 여기가 진짜 그라운드 휴 할만하네. 와, 여기 유모차도 많이 끌고 왔네, 사람들 보니까. 자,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요. 정자 같은 거. 간이 테이블 같은 것도 있네요. 내려가자. 오, 사람 많네. 물 있다, 야. 여기 그늘막을 쳐야 되는데 자리가 다 차지했네요.
봐봐봐.
어? 어, 사람 많다. 거기다가 치자고? 그래. 그래, 좋아.
아빠 잘못 갖고 온 거 아니야?
왜? 이거야, 오토치.
이건 뭐야?
아, 저건 못 끼는 거죠, 이런 거.
이게 무슨 원터치야?
이거 오토치지, 이렇게 해갖고.
엄마 이거 하고 가자.
어.
당겨.
됐어.
응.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여기다 꽂는 거다. 이리 와봐. 팬티랑 갈아입자.
자, 텐트 완성. 그늘막, 그늘막. 제가 지금 돗자리를 놓고 와서 차에다가 다시 돌아가고 있는데, 오늘 햇볕이 많이 안 비치는데도 불구하고 엄청 덥네요. 와, 여기 다 물놀이 하러 온 사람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운동장이 엄청 넓은데 애들 뛰어놀기도 좋고, 아무튼 일단 첫인상은 좋습니다.
야, 아빠 되게 많이 잡았어.
어!
세 마리 잡았어, 세 마리.
엄마. 엄마.
잡아.
이와.
잡았다! 두 마리 다 잡았다.
물고기 잡았어?
응. 개구리다.
어, 개구리다, 개구리. 개구리 잡아야 돼.
개구리?
개구리 보여줄게, 아빠가.
잡을 수 있으세요?
어이씨.
이거.
엄마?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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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아!
너무 잘 뛰는데?
개구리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개구리?
오케이.
개구리도.
인성아, 아빠 개구리 잡았어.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아니, 나 안 돼. 도망가는데. 응.
너도
우와! 물에 들어갔어.
뭐에 들었다? 응? 뭐에 들었다? 개구리네?
개구리 봤어? 있다, 개구리 있다, 개구리 있다, 있다, 있다. <laughs> 있다, 있다, 있다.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보여?
보이겠지? 네.
안 보이는데?
개구리.
개구리.
안 보여? 올려.
무지개 잡아다. 아빠야, 무지개 잡아다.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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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개구리네?
아빠 저기가 물고기가 좀 커.
그래?
깊은 데가.
아니, 얘네 막 개구리 막 죽이려고 그래. <laughs>
야, 이거 잡아, 잡아,
벌써 한 대 쳤어, 아까.
너한테 뛴다?
응?
많이, 많이 둔해졌어, 얘가. 몇 대 맞아갖고.
맞았어?
엄마, 개구리가 갔어?
<laughs> 여기 있어, 개구리.
개구리?
아니, 개구리 눈으로 봐야지.
응?
그걸로 잡는 거 아니야.
자, 눈으로 봐.
무지개로 들어가. 빨리. 아빠, 개구리가 무지개로 와.
아.
빨리.
야, 야! <laughs> 너네 생명을 이렇게. 개구리, 개구리 놔주자.
개구리야.
개구리 놔줘, 빨리 가서. 같이 놔줘. 간다. 빠이빠이 해.
바이바이.
개구리 빠이빠이. 아니, 왜 때려, 개구리. <laughs> 개구리 빠이빠이. 아, 간다, 빠이빠이. 큰 물고기 잡으러 가자.
아빠 손 잡아, 아빠 손.
자, 여기 좀 깊어졌어요.
빠졌어.
빠졌어. 아빠 빠졌어. 아빠 빠졌다. <laughs>
엄마,
큰 물고기, 큰 물고기 보여?
큰 물고기, 큰 물고기.
보여? 큰 물고기? 아빠 손 잡아, 민성이, 민종이.
아빠 손 잡아. 아빠 손. 어.
응, 아빠 손 잡아.
와. 아. 오, 오, 차가워. 오, 차가워.
응, 차가워.
오, 차가워, 차가워.
민성이도 해봐, 민성이도.
잘라줘, 잘라줘.
아니야, 민성아, 일로 와. 아빠한테 와. 뒤돌아, 뒤돌아. 뒤돌아서 와봐. 멈췄어?
아이고, 잘한다.
멈췄어? 멈췄어?
민성아, 민성아, 입었잖아.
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수영해봐, 수영해봐. 어, 발길질해, 발. 어, 해봐, 일로 와. 발, 아, 손, 아빠 손.
여보요.
어, 아.
잘했어요, 우리.
<laughs>
민성이도 여기 자, 민정이도 이렇게 해봐.
아니야.
아니, 엄마 잡았어.
민정이 무서워?
엄마 팔 잡을게, 잡을게.
여기 물고기 하나 많아.
여기 근데 발 안다, 민종이, 민성이.
너 아까 갔다가 다시 왔잖아, 무섭다고.
물고기 여기 또 잡아 아빠야.
아, 이제 물놀이 다 놀고 너무 더워서 음료수 한 잔을 카페로 이동 중입니다. 민성이 잘 놀았어요? 응?
응.
잘 놀았어?
어?
잘 놀았어, 민성이?
응.
응.
우리.
여기 옆에 하룻밤 묵을 수 있는 숙소도 있습니다. 음료수 마시러 가자. 카페. 와, 시원하다, 시원하다.
엄마 빵 먹을 거야?
빵 먹을 거야? 어? 안 돼, 열면 안 돼, 민정이 열면 안 돼.
나 빵 먹을 거야, 이거. 나 이거.
맛있어, 민성이?
아니나요? 엄마, 아빠는 반 있나요?
커피, 커피.
커피?
놀이터다, 놀이터.
조심조심.
우와, 오두막집이다. 민종아, 민성아, 여기 젠가야, 젠가.
젠가? 엄마, 나도 젠가야.
젠가 이렇게 닦는 거야.
닦는 거야.
근데 이게 젠가 맞아?
5개. 아니, 왜 빨간 거
가자, 뛰어.
저기 뭐 있나 보자.
자, 뛰어.
아빠는 같이 가.
응. 여기 앉아봐, 엄마 밀어줄게. 여기 둘 다 앉아, 여기. 여기 앉아, 둘 다. 재밌다. 아이, 재밌다. 아이, 재밌다.
내가 이해줄게.
앉아서 쉬는 그늘에 일어서거나 흔들면 위험.
엄마 같아.
엄마 타?
<laughs>
엄마 타?
울땅가 놀러 갈까요?
응, 다른 놀이터. 저기 다른 놀이터 있네.
그네 있어.
그네 있어, 그네. 저기, 아니, 저기 집도 있다, 집.
집이야.
응.
집이야?
응. 와, 여기도 오두막 있네, 하나.
엄마 이게 내 발이야?
아니, 아니, 저기 건너가는 거.
그 엄마 저기야?
응, 저거, 끈.
내 발이야.
저거, 왜 다리 좀.
엄마 어디가 저거?
저거. 옳지.
잡아.
앞으로 가.
이 위에 잡아야 돼, 위에. 민성아.
옳지, 옳지.
이 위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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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잡아야 돼, 민성아. 옳지.
그렇지. 여기, 그렇지. 그렇지.
민영이야,
자.
민정이처럼.
민영이야.
어.
어이, 잘한다.
어우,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어우, 많이 컸네, 그냥.
옳지.
어우, 잘한다.
아, 민성이 다 하고 있어.
한 바퀴.
한 발씩 차근차근. 어우, 잘한다. 어우, 잘한다. 천천히.
아이고, 이제 외줄 타기도 해. 와.
어휴, 차근 천천히.
자, 발로 차. 그렇지.
나도 어떠 보트.
같이 해, 같이 해. 발로 패스해.
나도 어떠 보트.
같이 해, 같이 해, 같이.
아빠요, 나도 어떠 보트.
아니, 같이 해. 발로 하는 거야, 민종아. 발로 차.
민성아, 민종아.
발로 차, 민종아 차줘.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빠요. 여기 있어?
이리 와, 이리 와.
아니, 손을 짚지 말고, 민성아. 발로 차, 발로 차.
민종이도 발로 차는 거야, 발로.
발로 차, 발로. 아빠한테 다 차봐.
아빠한테 빵 차.
아빠 잡아.
야! 꼴대에서 그렇게 장난하면 위험해. 이리 나와. 이리 나와, 앞으로.
빵!
빵.
빵!
뻥.
나 도망가!
민성아, 뻥. 뻥 차, 뻥. 골대로. 뻥 차, 뻥. 차. 빵. 빵.
잘했어. 가자, 민성아. 빠이빠이 해.
빠이빠이 공이야.
빠이빠이 공아. 네, 오늘 운동장 여기를 마지막으로, 네, 지금 5시 반이 넘었는데 아직도 해가, 근데 오늘 날씨가 흐려서, 예, 그래도 쨍쨍하지 않은 날씨여서 그래도 그나마 야외 활동하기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아니야, 잠자리 무서운 게 벌이 무서운 거야, 벌.
민성아, 민성이가 오줌 싼 것 같아요. 오줌 치우고 저희 이제 집에 가려 합니다. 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그러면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저녁 먹으러 가야겠어요. 빠이빠이. 자, 민종이도 빠이빠이 해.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laughs> 안녕. <laughs>